안녕하십니까? 네, 여기는 산 밑쪽인데요. 여러분들 이 식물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물레나물입니다. 물레나물과 식물이고요. 꽃이 물레방아 돌아가듯 역동적으로 생겨서 이름이 유래됐습니다. 여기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좀 보겠습니다. 네, 잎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것은 큰 까치수염. 네, 또 이것은 좁쌀풀입니다. 네, 이것은 바디나물입니다. 네, 줄기는 굵지 않고요. 사각입니다. 또 1m가 넘게 곱게 자랍니다. 그래서 회초리 같다 해서 매채라고도 부릅니다. 잎은 이렇게 마주나고요. 긴 타원형으로 생겼습니다. 또 잎자루가 없습니다. 줄기를 바로 감싸는 형태입니다. 네, 지금 나물로 이용하기 좋을 때입니다. 살짝 데쳐 무침을 하면 나물 맛이 좋습니다. 또 약재로 중요한데요. 한방에서 지상물을 홍한련 또는 대연교라 합니다. 맛은 약간 쓰고 성질은 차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네, 잎줄기와 꽃, 푼 열매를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이 물레나물에는 히페리신을 비롯해서 히포포린, 비타민 B, 카로틴, 단백질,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아미노산, 쿠마린, 콜린 같은 유익한 성분이 풍부합니다.
네, 우선 이 약초는 평간의 효능이 있습니다. 간을 보호하며 간 기능을 개선합니다. 간염, 또 간 기능 장애로 인한 두통 등 간에 좋은 약재입니다. 혈관과 모세혈관, 심장을 튼튼히 하고요. 고혈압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또 위를 튼튼하게 해주는 건위작용이 있습니다. 네, 같은 물레나물과의 고추나물을 같은 약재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히페리신, 히포포린 성분 때문입니다. 천연 항생제로 불릴 만큼 각종 염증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궤양으로 악화된 상처, 곪은 상처, 축농증, 림프절염, 인후염, 유선염, 편도선염, 중이염, 화상, 부스럼, 입안의 염증, 종기 등을 다스립니다. 항생제 남용으로 내성이 생긴 각종 염증 치료에 뛰어나고요. 새살을 빨리 돋게 합니다. 네, 또한 물레나물은 고추나물과 함께 우울증 치료에 뛰어난 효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을 드렸지만 함유된 히페리신, 히포포린 성분 때문이고요. 바로 우울증 치료 성분입니다. 네, 프로작이란 우울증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 약이 시판되고 놀라운 치료 효능이 크게 알려졌습니다. 이 프로작의 원료물질이 히페리신이란 물질입니다. 프로작은 합성 물질이고요. 이 물레나물은 천연 약물입니다. 네, 봄철엔 나물로 좋고요. 약재는 여름에 지상부를 말려서 이용합니다. 하루에 15 내지 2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물레나물 홍한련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